안녕하세요. 오윤기컴퓨터 채널의 오윤기입니다. 네, 오늘은 게이밍 노트북이 한 대가 입고가 되었어요. 게이밍 노트북인데 기가바이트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기가바이트 제품이고 모델 이름은 P56이네요. 상세 모델명은 뭐 뒷면에 따로 적혀 있긴 한데, P56 시리즈예요. 게이밍이니까 아무래도 사양이 일반 노트북보다는 좀 고사양이고 내부에 이런 SSD나 메모리나 이런 게 확장성이 아마 더 좋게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을 거예요. 이 노트북 증상은 컴퓨터를 부팅할 때마다 internal power error라는 메시지가 거의 8, 90% 뜬대요. 그 internal power error라는 메시지가 뜨고 난 뒤에 부팅이 될 경우도 있고 또 안 될 경우도 있고 뭐 이런 증상을 보이고, 그러다가 이 사용자님께서 뭘 잘못 누르셨는지 이제는 그거조차도 안 뜨고 바로 바이오스로 진입되는, 그런 증상이에요. 그래서 제가 해볼 거는 일단은 노트북을 분해해야 되겠죠. 일단은 노트북을 분해를 해서 가장 의심되는 SSD 불량 체크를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SSD 불량이 아니라면 다시 윈도우만 한번 재설치해 볼 겁니다. 거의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윈도우가 손상됐거나 아니면 SSD가 불량이거나. 그러니까 SSD 불량인지 아닌지를 먼저 체크를 해보고 SSD 불량이 아니면 윈도우만 재설치해 볼 겁니다. 뭐 당연히 SSD 불량이면 SSD를 교체해야 되겠죠. 근데 제 느낌상 요 아까 증상을 잠시 봤거든요. 제 느낌상으로는 요거는 SSD 불량은 아니신 것 같고 그냥 단순 윈도우 손상으로 제 생각이 들어요. 이 컴퓨터 수리도 이 촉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이 촉을 무시 못해요. 저도 뭐 이 업종에 한 15년 정도 몸을 담았는데 제 경험상 이 촉이 상당히 중요하더라고요. 근데 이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촉이 소프트웨어로 왔습니다. SSD로 촉이 오질 않고 윈도우 손상으로 촉이 왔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일단 이 상태에서 그냥 윈도우만 다시 깔아보려고 했는데 손님도 원하시고 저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SS 테스트를 진행하고 그 다음에 상황 봐서 그 다음 수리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 노트북을 분해를 할 건데요.
이 모델은, 이 외산 노트북들은 좀 분해가 까다로운 것들이 많이 있죠. 특히 소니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근데 이 기가바이트 이 모델은 다행히 그렇게 복잡한 모델은 아니에요. 나사가 보이는 나사가 지금 한 10개 정도 있는데요. 그 나사만 풀고 그냥 뒷카바만 뜯으면 되는 그런 모델인 것 같아요. 혹시나 이런 바퀴 밑에 나사가 숨어 있나 그거 조심하면서 한번 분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노트북 분해하기 전에 요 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노트북이나 저런 모니터 같은 거 분해할 때 쓰는 툴인데요. 일단은 사이즈도 딱 손에 쏙 들어오고요. 그리고 요 끝부분은 얇게 돼 있어서 이런 틈 같은 데 집어넣어서 벌리기 좋게 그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은 돌아갑니다. 이게 돌아가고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나사는 돌아가면 안 되지. 나사 다시 조였습니다. 이 동그란 부분이 이렇게 돌아가요. 돌아가고 요 끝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얇게 돼 있어서 이 부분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 부분으로 틈에 눌러서 이렇게 돌리면서 이런 식으로 분해를 할 수 있게 그런 제품이에요. 이제 노트북 한번 분해해 보겠습니다. 이런 노트북이나 모니터 같은 거 이렇게 분해하실 때 나사 크기가 똑같으면 어차피 다 맞으니까 그 자리를 그렇게 기억할 필요가 없지만, 나사 길이가 다르고 크기가 다를 때는 그 자리를 잘 외워두셔야 돼요. 지금 이것처럼 테두리 나사는 약간 두꺼우면서 짧아요. 근데 이 내부에 있던 나사는 약간 얇으면서 깁니다. 이런 거는 위치를 잘 기억해 두시면서 분해를 하셔야 돼요. 이것도 아주 한가운데 있는 나사는 또 모양이 또 다르네요. 테두리에 있던 나사랑 크기와 길이가 같습니다. 지금 사이즈가 다 같은데 요 두 군데의 나사만 약간 얇고 기네요. 보이는 나사는 다 풀었습니다.
이렇게 쉽게 열리는 거 보니까 분해를 여러 번 해봤던 그런 느낌인데요. 이렇게 쉽게 열리지가 않거든요, 처음에 여는 거는. 일단은 뭐 카바는 쉽게 열어졌습니다. 지금 내부에 하드디스크가 하나 있고요. 500기가짜리가 하나 있고 SSD가 두 개가 있네요. SSD가 두 개가 있으신데 하나는 128기가짜리고요. 그리고 하나는 512기가짜리 SSD가 두 개가 있고요. 500기가짜리 하드디스크 하나 또 따로 있습니다. 역시 게이밍 노트북이라 뭐 이런 확장성도 상당히 좋네요. 그리고 메모리는 8기가짜리 두 개가 지금 끼어 있는 것 같아요. 똑같은 메모리가 두 개인데 네, 8기가라고 써 있어요. 8기가짜리 두 개, 16기가가 지금 들어가 있네요. SSD나 메모리를 빼실 때는 배터리를 필히 꼭 먼저 빼고 작업을 하셔야 돼요. 잔여 전기가 있기 때문에 뭐 SSD나 이런 하드디스크나 메모리를 빼다가 잘못하면 쇼트가 나서 고장이 날 수가 있습니다. 노트북의 이런 부품들을 분리하실 때는 그 점을 주의하시면 됩니다. 이 상황에서는 다른 컴퓨터에다 연결해서 테스트할 게 아니라 이 하드디스크에다가 윈도우를 설치해서 그 다음에 이 노트북 자체에서 테스트를 하는 게 더 낫겠네요. 아무래도 하드디스크 빼다 보면 윈도우 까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요. 하드디스크를 빼고 제가 갖고 있는 SSD를 넣어서 이 SSD에다가 윈도우를 깔고 그 다음에 이 M.2형 SSD 두 개의 결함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현재 지금 윈도우 설치하고 있고요. 원래 있던 하드디스크는 또 혹시 몰라서 옆 컴퓨터에다 물려가지고 지금 배드 섹터 테스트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다른 하드디스크 물려서 윈도우 깔고 있고요. 윈도우 설치 다 되면 원래 기존에 있던 SSD 2개 결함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윈도우 다 설치해서 SSD 오류 검사하고 있는데요. 일단 512기가짜리 SSD는 이상 없었어요. 그리고 지금 128기가짜리 SSD 검사하고 있는 중인데 이것도 느낌상으로는 이상이 없을 것 같아요. 따로 하나 또 달려있던 1테라짜리 하드디스크도 배드 섹터는 없었어요. 예상대로 아직 검사는 끝나지 않았지만 지금으로 봐서는 이상이 없을 것 같아요.